오늘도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누군가의 마음속 이야기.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읽어드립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오 년 봄, 스물둘의 나이에 첫 직장을 얻었습니다. 그 시절 신입사원 초임은 이십만 원 안팎이었는데 제 첫 월급도 이십만 원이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큰 돈은 아니지만 제겐 세상을 다 가진 듯 벅찬 순간이었죠. 월급날 회사에서 하얀 현금 봉투를 직접 손에 쥐었을 때의 떨림은 아직도 선명합니다. 요즘처럼 통장에 자동으로 찍히는 게 아니라 직접 봉투를 건네받던 시절이었으니까요. 퇴근길 버스 요금은 백 원이었고 안내양이 앞으로 가세요 하고 외치며 동전을 챙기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창밖 다방 스피커에서는 이문세의 광화문 연가가 흘러나오고 있었죠. 그날 저는 부모님을 떠올렸습니다. 어머니는 멈춘 초침의 손목시계를 여전히 차고 다니셨고 아버지는 해진 코트를 겨울마다 껴입으셨습니다. 그래서 첫 월급으로 어머니께는 은빛 손목시계를, 아버지께는 남색 외투를 사드렸습니다. 짜장면이 육백 원이던 시절, 월급 이십만 원은 결코 작은 돈이 아니었지만 부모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 행복했습니다. 선물을 드리던 순간 어머니는 시계를 차며 눈시울을 붉히셨고 아버지는 외투를 걸치며 이제 출근길이 덜 춥겠다 하고 웃으셨습니다. 그 미소와 눈빛은 제 인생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의 기쁨은 천구백팔십오 년 봄 햇살만큼 따뜻했고 저는 처음으로 어른이 되었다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걸어가는 연인들.
현금 봉투에 담긴 첫 월급, 버스 안내양의 목소리, 거리마다 울려 퍼지던 노래까지 천구백팔십오 년의 풍경은 사연자뿐 아니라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첫 월급은 어떤 추억으로 기억되시나요?